첫 번째로 학습할 내용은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태도인데요. 먼저 사회적 고정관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장애인을 바라보는 관점, 장애에 대한 이미지, 이러한 것들을 각 사회마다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장애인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 불구자 이런 용어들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불구자라고 하면 어떤 인식이었냐면 뭘 못하는 사람, 도와줘야 되는 사람, 이러한 이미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인 고정관념은 어떠한 곳이나 있는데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그리고 긍정적으로 변화된 것이 사실이지만 다양한 장애인에 대한 고정관념은 어느 사회든지 가지고 있죠. 자, 이러한 고정관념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동정의 대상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장애인들 보시면 동정하시나요? 제가 아는 장애인 친구가 있는데요. 지하철을 탔나 봐요. 지하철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녀요. 그래서 지하철을 탔는데 그 친구 옆을 지나가던 어르신 두 분이 아마 부부셨던 것 같아요. 그 친구를 바라보더니 아이고 청년이 안 됐구만 그러더니 2,000원을 딱 무릎에다가 놓고 가시더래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때 대학원생이었거든요. 어르신 괜찮습니다 했는데 맛있는 거 사 먹어 그러면서 <laughs> 가시더래요. 자, 전형적인 동정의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거죠. 되게 훈훈한 이야기 같지만 약간 웃프다고 해야 될까요? 자, 동정이라는 것은 위계를 전제로 하죠. 그래서 내가 조금 더 가지고 있으니 좀 더 못 가진 너에게 내가 베풀게 라고 하는 그러한 전적인 위계적인 시각이 들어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시와 고정관념의 산물이 바로 동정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앞서 제가 설명드린 그 두 어르신은 무시하고 차별하려고 한 건 아니셨을 거예요. 진심으로 안타까우셨겠지만 그 이면에는 동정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장애가 끔찍한 운명이라는 잘못된 인식이 강화가 되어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고 도와줘야 될 것 같고 이러한 마음이 드는 것이죠. 자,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모금활동을 우리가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각종의 매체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각종의 단체들에서도 장애인들에 대한 모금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벌이는 곳에서도 하고 있는데요. 자칫하다가 이러한 동정을 약간 사업에 활용하는 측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타심을 의도하는 것은 좋겠지만 이러한 동정의 대상으로서 장애인들을 부각시키게 된다면 이거는 인권적인 측면에서 제재가 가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장애인들을 동정을 조장을 하는 용도로 혹여라도 사용되는 그러한 광고 아니면 어떤 드라마 아니면 어떤 매체 이러한 것들을 발견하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스테레오타입, 고정관념인 동정의 대상으로 장애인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장애인에 대한 동정심을 유발하는 것은 모금액을 높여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장애인에 대한 스테레오타입을 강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것들을 장애인 단체에서는 혹여라도 이러한 일들을 발생하게 하는 장애인 단체에서는 유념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죠.